안녕하십니까, 대니엘윤입니다. 자, 오늘의 종목 상담 시리즈에서 세 번째 시간에 제가 어떤 종목을 갖고 나왔냐면요, 동화기업입니다. 동화기업은, 동화기업은 시가총액도 엄청 크죠. 일조 팔천삼백억 시가총액. 와, 굉장히 지금 많이 어, 상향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얼마 전에 동화기업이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십일만 원 정도 넘어갔었거든요. 그러다가 어떤 이유에선지 뭐 물론 뭐 어느 정도 조정받는다고 보지만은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어, 구만 육백 원이 어제 지난 금요일 날 십이월 이십사일 어, 지난 금요일 날 구만 육백 원 했고요. 제가 오늘 영상 찍는 날짜가 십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날 오후 한 다섯 시 정도 되고, 되고 있거든요. 자, 그런데 요거 좀 이따가 펀더멘탈 살펴보겠지만 피이알이 사십오에서 이십일 정도니까 반토막 났습니다. 너무너무 좋거든요. 자, 그리고 피비알은 제가 강의를 많이 했지만 재산 상태가 많이 늘어났다는 이야기거든요. 자, 또 하나가 마지막으로 보는 거는 어, 셀, 이게 피에스알은 뭐냐면 S가 셀입니다. 그러니까 매출액도 늘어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는 습관을 많이 길러야 됩니다. 그래서 R 나오는 거는 ratios라는 약자거든요. 그러니까 비율이라는 뜻인데 무조건 낮아지면 좋습니다. 자, 그런데 피이알은 우리가 낮으면 좋다라고 많이 알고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높은 데에서 낮아지는 게 더 좋은 겁니다. 피이알이 십이야, 대한민국 평균이 한 십이 정도 된다고 보, 보거든요. 그런데 낮은 것보다도 이렇게 높은 데 있다가 낮아지는 거를 우리가 찾는 습관을 많이 길러야 됩니다. 자, 상장일은 구십오 년이니까 업력은 한 이십오 년, 이십칠 년 정도 됐겠네요. 그죠? 자, 그리고 뭘 하냐면 피비, 엠디에프, 표면재, 온돌마루 뭐 이런 걸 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차트, 오늘 차트를 한번 보고 가보겠습니다. 자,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거의 십이만 원 같고요. 우리는 십일월 달에 요때 투자를 해갖고 상당히 많이 수입을 내봤거든요. 뭐 믿거나 말거나요. 자, 근데 볼린저 상단 중, 그 중심선, 하한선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하한선으로 가다가 볼린저 밴드라는 게 구십육 점 사 퍼센트 정도를 수렴하는 이 밴, 밴드잖아요. 그 말 그대로. 그래서 중심선에서 이십일선이 붕괴되다가 다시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. 자, 요때 봤을 때는 좀 불안한데 다음 거 볼게요. 오비비선이라고 여기 딱 나오죠. 오비비선이 지금 과열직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보면 자, 여기에 빨간 표시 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? 그러면서 빨갛게 나오면서 고점 찍고 쭉 떨어지면서 파란불 나오죠. 파란불은 뭐 우리 차트상에서 항상 안 좋은 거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오비비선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오비비선 다르죠. 그래서 제 차트만 요거만 보더라도 여러분, 아, 지금 매수해야 될 때구나, 매도해야 될 때구나 금방 알 수가 있죠. 자, 그런데 지금은 어떠, 어떨까요? 과열로 가고 있죠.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올라가면서 과열을 맞지 않을까. 지금 여기도 빨간 거 나오면서도 이렇게 어, 주가는 오르고 있죠. 자, 그리고 다음 봐야 되는 게 엠에이씨디 표인데, 엠에이씨디도 지금 기준선 올라가면서 저점에서 지금 오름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죠? 자, 요, 요때 한번 보세요. 요때. 요때도 마찬가지고 요때도 한번 보세요. 커서 따라오고 있죠. 완전히 지금 이 요렇게 올라가면은 이제 괜찮아지겠죠. 그죠? 그래서 주가도 더 우상향할 수 있겠구나. 그래서 다시 저는 이제 십만 원 넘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면 이 종목은 좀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좀 시간을 기다려야 되겠지만 다시 올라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시거나 하면은 또 이제 이런 또 갑자기 뚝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이런 거 눌러주시면 앞으로 제가 어떤 방향성을 잡을 때, 동화기업이 또 이제 언제 매수를 해야 될 때 이런 부분을 때 제가 또 방송을 또 할 거거든요. 온라인 방송도 제가 할 계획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림, 좋아요, 그리고 어, 구독까지 눌러주시면, 특히 이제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온라인으로 실시간 방송할 때 장중에 지금 할 계획이 있거든요. 그때 여러분들한테 바로 여러분들 휴대폰에 딸, 딸랑딸랑하고 뜰 거예요, 알림이. 이제 그러면은 제가 그때 실시하니까 그때 제가 강의를 볼린저 밴드 외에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, 펀더멘탈, 어떤 기업을 제가 분석을 해드리고 종목 상담을 해드릴 때 펀더멘탈, 그리고 여러분들도 저한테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이데일리 뭐 한 이, 삼 년 동안 제가 강의를 했고, 매일경제티비에서도 제가 패널 동안 오랫동안 제가 활동을 했거든요. 시청률 일 위도 몇 번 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수익률도 일 위 몇 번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, 어, 제 채널, 어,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동화기업 계속 가보겠습니다. 자, 펀더멘탈은 제가 이미, 어, 우리가 보았고요. 자, 회사의 개요를 보면 아까 보드, 엠디에프, 우리 저도 엠디에프 많이 사용해 봤는데 지금은 목공소가 좀 흔치 않지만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 정도 되다 보니까 옛날에 엠디에프 사갖고 제가 제가 나름대로 인테리어도 많이 해본 기억이 나거든요. 그리고 강화마루, 가구 및 인테리어 내장재 이런 것들을 이제 하는 건데, 이게 지금 올드한 이제 좀 지고 있는, 어, 좀 사업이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쪽 사업은 좀 치-, 사양되고 있는 사업인데 대신에 이제 캐시 카우 역할을 확실히 하고 있죠. 그래서 앞으로는 요게 다음 거 이차전지 전해액 전문 기업인 파낙스, 아, 파낙스 이텍, 파낙스 이텍, <laughs> 이거 어렵네요. 파낙스 이텍을 인수하며 신성장 동력 마련을 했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이 기업은 미래 성장 사업으로 이차전지 사업으로 가고 있는 거죠. 잘하고는, 자, 잘하고 있는 거죠, 그죠?
자, 그리고 어, 동화기업이 지금껏 국내 시장에서 아까 말했던 인테리어 부자재 이런 걸 팔, 팔아서 지금 영위를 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, 일단은 뭐 제조회사이기 때문에 펀더멘탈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. 물론 성장사업에서는 이 차 산업도 하고 있지만 지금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 동화기업은 일단은 그 안정적인 회사다. 요것만 캐치하면 되는 거죠. 한 칠천억 정도, 어우, 작지 않은 금액으로 매출 올리고 있고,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번 연도는 팔천억도 가능하다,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. 지금 보면 이천억, 이천억, 이천억이니까 팔천억 훨씬 넘어가겠죠. 지금 산수로 구구단만 하더라도요. 그죠? 한 팔천오백억 정도는 아, 어마무시하게 나오겠구나 생각이 들고요. 다음 동화기업 또 보면, 자, 여기 보면은 지금 쭉 가보면 단기 영업이익도 역대 최고가 나올 것 같네요. 천억 이상은 넘어가겠네요. 그죠? 그래서 동화기업은 지금 너무너무 좋다. 즉 장기적인 관점에서 너무 좋다. 그리고 순이익도 지금 최고가 나와갖고 피이알이 너무너무 개선되는 모습이죠. 자, 그리고 자산도 보면 맨 마지막 거 요거 보고 커서 따라와 보세요. 삼 분기에 지금 일조 칠천억 자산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. 자산이 지금 그 자기 자본이 얼마냐면 사십칠 퍼센트 됩니다. 그러면 팔천억 정도를 자기 자산으로 가지고 있는 거죠. 제가 이 자료 보면은요, 저 뒤로 잘 보, 보여드리면 보통은, 어, 증권사에서 삼 년치밖에 제공을 안 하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분기별로 해갖고 지금 구 년차 정도 가지고 있잖아요. 자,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요. 자, 다음 거 자산도 이렇게, 이렇다는 걸 보고요. 부채, 부채 총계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구천억 정도 가지고 있죠. 자, 그래서 쭉 보면은, 아, 말 잘못했네요. 구천백구십오억 가지고 있죠. 이쪽을 봐야 되거든요. 부채가 지금, 음, 자본비 했을 때 얼마 정도 가지고 있느냐? 반 정도 가지고 있죠. 괜찮은 거죠. 그럼 부채 비율이 작다라는 이야기잖아요. 그죠? 상당히 좋아지는 모습입니다. 다음 거요. 자, 이 종목을 살 때 체크 포인트는 요렇게 봐야 되는데, 아까 말했던 이차전지 회사 동화 일렉트로라이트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보이시죠? 동화 일렉트로라이트가 삼 분기 영업이익을 이때까지 적자 보다가 흑자로 전환했답니다. 요런 부분들은 앞으로 성장 사업에서 반드시 키워야 되는데, 이거 상당히 지금 좋은 호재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판가 인상과 더불어 중장기 안정적인 원재료 조달을 위해 노력 중이다. 뭐 이거는 뭐 넘어가고요. 미국 공장 증설 계획은 조만간 결정된 가능성이 높다라고 나오죠. 이게 최근에 우리가 제주 반도체를 어, 방문을 해서 탐방을 한 거거든요. 그 자료를 바탕으로, 자, 동화 일렉트릭 라이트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동화 일렉트릭 라이트는 삼성물산 전해액 사업부가 분사해서 설립되었으며 최종적으로 동화기업이 인수하였다. 지분율은 구십 퍼센트. 와, 거의 뭐 자회사네요. 그죠? 뭐 어떻게 뭐라고 할까요? 네, 거의 뭐 지배권이 탄탄하죠. 특수관계인 오 퍼센트, 나머지 오 퍼센트는 소액주주로 구성되어 있다. 주력 제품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차전지 사 대소 중 하나인 전해액으로 논산에 약 일만 톤, 말레이시아 일만 톤, 중국의 약 일 점 삼만 톤의 capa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헝가리의 이만 톤 capa가 십일월 시양산에 들어갈 예정이다. 와, 그러면은 지금 몇, 몇만 톤입니까? 일만 톤, 이만 톤, 삼만 톤, 그럼 오만 톤인데 헝가리가 앞으로 또 나오면 이게 팔만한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거든요. 동화 일렉트릭 라이트, 일렉트로라이트가 앞으로 이제 귀염둥이 회사, 아주 탄탄한 회사로 마-, 자리매김하지 않을까라고 봐집니다. 자, 제가 이거 보니까는 요겁니다. 지금 사진 나오죠? 동화 일렉트릭 라이트. 피씨 버전에도 아마 보일 거고 모바일 버전에는 좀 잘 안 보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전해액 있죠? 우리 지금 이차전지 리튬 그 이온 있잖아요. 리튬 이온 그 배터리 있잖아요. 전자. 요 부분에 지금 앞으로 배터리가 굉장히 많이 양상, 양상될 거기 때문에 요런 부분이 부각되고 미래 성장 사업에 동화 일렉트로, 일렉트로라이트를 이 회사 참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여기 나오네요. 리, 리튬 이, 이, 이 차 전지용 전해액은 고유전율, 고점도 및 저점도 유기용매와 리튬염을 용이한 이온 전도체로서 높은 이온 전도에 낮은 응고점, 적절한 리튬 농도. 그래서 동화 일렉트로라이트가 앞으로 만약에 우회 상장한다 이런 말 나오면은 주가가 또 미친 듯이 오르겠네요. 그죠? 자, 이런 부분들 우리가 좀 그 캐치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개별로 상장시키더라도 아이피오 가면은 이 또 동화기업이 모기업으로서 음, 굉장히 좀 히트 칠 것 같거든요. 자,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업 탐방 자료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. 이 기업 탐방 자료를 한번 보시면서 지금 제가 이때까지 보여드렸던 자료, 제 나름대로 피피티를 정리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거든요. 이 자료를 받고 싶은 분들은 제 전화번호가 저 위에 상단에 나오죠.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오입니다. 저게 문자 일 번, 요 아래도 지금 전화 제 번호가 나오고 있죠. 요 아래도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오로 문자 일 번하고 보내주시면 이 자료하고 탐방 자료, 지금 앞으로 읽을 이 탐방 자료를 여러분들이 공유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 탐방 간 것처럼 어, 볼 수 있도록 하고, 하겠고요. 이 탐방 자료는 제가 지금 맛배기로 잠깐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동화일렉이 경쟁사 대비 장점이 궁금하다라고 나오고요. 기본적으로 한국, 중국, 말레이시아 그리고 유럽까지 생산기지를 확보해서 공급을 각설이 원하는 위치에 공급할 수 있는 거점에 대한 장점이 있다. 이거 여러분들 읽어보세요. 그 모바일 버전으로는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제가 읽어드리는 겁니다. 또한 전해액 사업을 오랫동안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원재료 공급에 대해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한 것도 많다. 다양한 업체들과 우호적인 관계와 안정적으로 원재료를 조달받을 수 있는 것도 또 하나의 강점이다. 제가 이거를 왜 기업 탐방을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냐면 이 기업을 투자할 때 적어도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다 이런 내용들은 좀 여러분이 파악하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탐방 자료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이 자료를 꼭 받으셔갖고 어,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꼭 좀 도움이 됐, 됐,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공유를 할 테니까 문자 일 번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. 자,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. 상반기 흑자를 기록했던 이유와 삼 분기 흑자 전환의 배경이 궁금하다라고 나오죠. 왜 이때까지 마이너스 적자를 했냐라고 보면 answer, 이게 임직원이 대답했죠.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대비 엘아이피에프 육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서 상반기에는 원가 부담이 높아지며 적자를 기록했다 나오죠. 하지만 삼 분기에는 주요 고객사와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원재료 상승 부담을 어느 정도 판가로 보전해주면서 흑자로 전환했다 나오죠. 삼성 에스디아이뿐만 아니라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도 지속적으로 컨택을 하여 개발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고 있다. 이를 기반으로 배터리 셀 회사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capa 확장을 통해 성장해 나갈 것이다. 미래성장 사업에서 확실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. 자, 다음 질문은 뭐 이런 거거든요. 이천이십일 년 기준 capa는 약 아까 우리가 다 계산해봤지만 오만 톤, 오, 오만 삼천 톤 정도로 추정된다. 중장기 capa guidance, 그러니까 예상치를 말하는 거죠. 그게 어느 정도냐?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헝가리 공장이 완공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연말 기준 capa가 오만 삼천 톤이다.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 capa의 경우 주 고객사들의 정확한 증설 가이드라인이 나와야 확정이 된다. 아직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어, capa 검토는 하고 있지만 확정된 부분이 없다. 투자비에 대해서도 많은 질문을 주시는데 유럽의 경우 이만 톤 증설이 증설의 토지 및 모든 부대 비용을 포함하여 약 사백오십억에서 오백억 정도가 필요하다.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, 여러분. 계속 읽으려면 시간이 많이 드니까. 여러분, 그 외에 그 동화기업에 대한 보고서를 듣고 싶다든지 또 지금 나오지만 동화기업이 어떤 얼마 점수를 받았냐, 우리가 뭐 면밀하게 점수를 성장성이나 뭐 안정성이나 뭐 이런 거 다 활동성 이런 거 다 계산해 갖고 점수를 내고 있고요. 투자는 이게 적격인지 관망을 좀 하면서 가야 되는지 뭐 이런 걸 보거든요. 뭐 참조로 우리가 이게 소개해 보면 보통 팔십일 점부터 구십 점 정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 투자 적격주는 우리가 회원들만 보통 알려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요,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 하는 생각에 동화기업을 가져 나와서 제가 소개했고요. 지금 시점은 너무 저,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해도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. 다만 이제 언제 매수해서 좀 더 극대화 시킬 거냐, 또 이제 난 단기로 얼마 보고 가느냐, 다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 그죠? 목표가를 얼마 보고 가면 좋으냐, 이런 부분들 궁금하시면은 저한테 지금 전화번호 좀 나오고 있잖아요. 저 위에 아래도 나오고 있죠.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로 이쪽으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디테일에 대한, 어, 디테일한 자료를 보내드리고요. 또 함께 저랑 호흡하면서 해보고 싶은 그 투자해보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. 주식 투자를 해보고 싶은 분들은 저한테 일 번을 누르시면 제가 여기에 같이 한번 어떤 동화기업의 어떤 빨리 실시간으로 알아야 될 정보 있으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일 번하고 보내주세요. 자, 지금까지 대니엘윤이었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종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, 어, 기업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